안녕하세요. 쏭쓰 프로젝트의 송온유 전도사입니다. 네, 벌써 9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도 우리 말씀으로 한번 나아가 봅시다. 오늘 말씀은요, 마태복음 5장 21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네, 이런 속담이 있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입술이 남을 비방하고 욕하는 입술이 아니라 축복하는 입술이 되길 원하십니다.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어요. 나는 나의 가족들에게 아니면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먼저 비방하는 말을 주로 했는지 아니면 축복의 말을 전하는 사람이었는지 되돌아보면서 앞으로는 오늘부터의 나의 삶은 먼저 축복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내 입술로 했던 것이 비방은 아니었는지 되돌아오면서 먼저 회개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코로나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속히 해결해 주시도록 우리 이 두 가지에 놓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시간 먼저 기도하는 것은 나의 입술이 남을 비방하는 것이었는지 아니면 정말 나의 입술이 축복이었는지 되돌아오면 나의 입술은 먼저 비방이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 이 시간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나의 입술이 축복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고 하나님 코로나의 상황이 이렇게 종식되도록 하여 주옵소서. 아멘. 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네, 이 속담처럼 그리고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축복의 입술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미션은요. 내가 듣고 싶은 말 한마디를 적어주시고 그 말을 먼저 실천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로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사실 상대방도 듣고 싶은 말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리 그렇게 먼저 축복하고 축복해주는 그런 입술이 되길 소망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뿅!